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2024년 생계급여 1월부터 최대 21만 3천 원이 오릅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요, 올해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최대 21만 3천 원 4인 가구 기준입니다. 늘어난다고 밝혔는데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지난 5년간 2018년부터 2022년까지 증가분이 가장 많이 늘어났다. 그렇기 때문에 기초수급자에 대한 혜택이 크게 늘어난다고 밝혔습니다. 자, 오늘 생계급여 말씀드리면서요, 한번 웃고 넘어가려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떠돌고 있는 재밌는 문구인데요. 계단에서 만난 문구라고 합니다. 잠재력 누구나 있죠. 모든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잠재력인데요. 이것이 단어 하나 살짝 띄어쓰기 살짝 바꿔놓으니까 정말 재밌어지네요. 잠재력 말고 잠이랑 재력이랑 따로 주세요. 이렇게 아주 재밌게 상상력을 발휘했습니다. 계단에서 만난 문구였는데요. 바로 이해되시는 분들은 아마 계단에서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웃다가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웃고 넘어가자는 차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2024년 생계급여 지원. 자, 내용 표부터 살펴보시면요. 지난해까지는 62만 3천원 1인 가구입니다. 올해부터는 71만 3천원까지 오르는데요. 증가액은 9만 원입니다. 14.4% 인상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2인 가구 103만 원에서 117만 원, 3인 가구 133만 원에서 150만 9천 원, 4인 가구는요 162만 원에서 183만 4천 원, 21만 3천 원, 그러니까 13.16%가 증가하는 것이다. 이렇게 바뀐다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많은 분들 주거급여 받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선정 기준 역시 바뀝니다. 중위소득 47%에서 48%로 상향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차 가구, 기준 임대료, 지역별, 가구원 수별 16만 4천 원에서 62만 6천 원 이렇게 지난해까지 받았는데요. 이것이 17만 8천 원에서 64만 6천 원까지 인상됩니다. 교육급여도 오릅니다. 초등학생 46만 1천 원, 중학생 65만 4천 원, 고등학생 72만 7천 원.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각각 4만 1천 원, 6만 5천 원, 7만 3천 원이 오르게 되는 겁니다. 자, 2024년 기초생활보장제도 주요 개선 내용을 살펴보자면요. 일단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들 지난해까지는 기준 중위소득 30%까지만 지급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는 기준 중위소득 32%까지, 그러니까 2%가 더 늘어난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혹시 만약 내가 생계급여를 신청했다가 탈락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요, 선정 기준 때문에, 그러니까 중위소득 30%를 넘어서 탈락했던 분들이라면 올해는 기준 중위소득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요, 32%까지 모두 지원되니까 이제 지난번 아깝게 탈락하셨던 분들은 반드시 신청해 주셔야 되고요.
자, 지원 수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월 162만 1,000원에서 월 183만 4천원까지. 그리고요, 근로소득 추가 공제 내용도 있었는데요. 지난해까지는 24세 이하만 해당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올해부터는 근로소득 추가 공제 30세 미만까지 더 확대되니까 이 기준에서도 혹시 탈락했던 분들이 있다면 올해는 반드시 새롭게 신청하셔야 됩니다. 자, 의료급여 받으시는 분들 부양의무자 기준이 지속적으로 완화되고 있는데요. 중증장애인이 있는 수급가구 같은 경우에는 올해부터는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마찬가지 탈락하셨던 분들 올해는 반드시 신청해 주셔야 되고요. 주거급여입니다. 선정기준, 기준 중위소득 47%까지가 올해부터는 48%, 그러니까 1% 더 늘어났고요. 기준 임대료도 16만 4천 원부터 62만 6천 원까지 이렇게 정하고 있었던 것을 올해는 17만 8천 원에서 64만 6천 원까지 이렇게 기준도 달라졌습니다. 교육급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오른다. 올해는 초등학교 46만 1,000원, 중학교 65만 4천원, 고등학교 72만 7천원까지 올라간다 하는 내용 확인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2024년 생계급여 1월부터 최대 21만 3천원까지 오른다. 4인 가구 기준으로 오른다 하는 내용 여러분께 알려드렸으니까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은 여기까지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생계급여, 기초생활보장제도 이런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계속 들어주셔야 되는데요. 자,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이 내용 아마 몰라서 신청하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자, 목적을 보시면요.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급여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받아서 내가 최저 생활을 보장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자립을 유도하겠다 하는 것이 목적인데요. 국민기초생활보장법 1조, 이 법은요, 생활이 어려운 사람에게 필요한 급여를 실시해서 이들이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또 이를 통해서 자활을 돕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사람으로서 보장받아야 되는 기초적인 생활은 보장받아야 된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자, 그렇다면 수급자 선정은 어떻게 하느냐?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요, 일단 내가 얼마만큼 소득을 올리고 있느냐, 소득 인정액이라 하는데요. 이 소득 인정액을 기준으로 하고요. 또 부양의무자 기준을 동시에 충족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수급자를 선정할 때 일정 소득 비율이 있습니다. 이것을 기준 중위소득이라고 하는데요. 생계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은 32%까지, 그러니까 중위소득 100%를 기준으로 했을 때 32%의 소득 이하인 사람들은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고요. 의료급여는 40%, 주거급여는 48%, 교육급여는 50%까지입니다. 그리고 또 부양 의무자가 없는 사람, 부양 의무자가 있어도 부양 능력이 없거나 부양을 받을 수 없는 상황에 계시는 분, 이런 분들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내 주위에 부양 의무자, 그러니까 일촌의 직계혈족, 배우자 이분들이 충분한 소득 인정액이 있다면 받을 수 없겠죠. 이건 당연한 건데요. 그렇지만 이것도 마찬가지 2021년에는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됐고요. 주거급여, 교육급여도 마찬가지 부양의무자 기준을 폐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일정한 소득인정액 기준 이하에 해당된다면 수급자에 선정될 수 있는 기준이 조금 더 낮아졌다. 이렇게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자, 내가 받을 수 있는 급여, 그러니까 정부로부터 받을 수 있는 돈 또는 혜택, 이것이 총 7가지인데요. 생계, 의료, 주거, 교육, 해산, 장제, 자활, 이렇게 총 7가지를 내가 받을 수 있습니다. 생계급여 같은 경우에는 중위소득 32%에서 내가 실제 벌고 있는 소득 인정액을 차감한 다음에 보충으로 급여를 지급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 금액 맥시멈을 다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약 소득이 있다면 이 소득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 제하고 여기에서 차감한 나머지 급여를 지급해 준다는 뜻이고요. 의료급여는 질병이나 부상에 대한 의료 서비스, 진찰, 치료 이런 것들을 제공받을 수 있고요. 주거급여는 내가 살고 있는 임차 가구, 임차료를 지원받고 또 만약 내가 집이 있다면 주택을 개량한다거나 지원받을 수 있는 내용도 있기 때문에 이 주거급여에 대해서도 혹시 몰랐다면 정보를 조금 더 자세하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교육급여입니다. 학생 있는 사람들 입학금, 수업료, 교육활동 지원비 이런 것들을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교육부에서 항목 중심의 교육급여를 개개인이 필요한 교육활동에 자율적으로 지출할 수 있도록 통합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자, 애 낳았을 때 또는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해산, 장제비인데요. 출산했을 때는 70만 원, 사망했을 때는 80만 원을 받습니다. 그리고요, 근로능력이 있는 사람들, 저소득층일 경우에는요, 자활할 수 있도록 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 모르는 사람들은 바로 주민센터에 달려가시거나 전화하셔서 이번에 바뀌었다는데 알고 계십니까? 라고 공무원들에게 물어보는 경우 많습니다. 맞습니다. 주민센터, 읍면동 주민센터 가셔서 여기에서 상담하시고요. 접수하시면 되는데, 자, 공무원들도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가장 따끈따끈한 정보가 나왔을 때 이 정보를 바로 모르는 공무원들도 많습니다. 그리고요, 또 공무원들은 어떻게 보면 매우 피동적으로 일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쩔 때는 속 터지는 경우도 계실 겁니다. 어떻게 유튜버가 공무원들보다 더 빨리 알까 이렇게 생각하지만요. 정부에서 발표하게 되면 정부에서는 이 발표한 내용을 또 전국에 있는 시도로 내려주고요. 시도에서는 또 살고 있는 곳 읍면동까지 내려주게 되는데요. 이 읍면동에서도 내가 직접 담당하고 있는 공무원이 아니라면 내용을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요, 유튜브에서는 벌써 정보가 돌고 있는데 주민센터에서는 내용을 모르는 공무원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 공무원들 뭐라고 하겠습니까? 유튜버 가짜뉴스다 이렇게 말하는 공무원들이 많은데요. 본인이 모르면 무조건 가짜뉴스라고 이렇게 먼저 치부해버립니다. 더 열심히 노력해서 정보를 조금이라도 더 빨리 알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이렇게 가짜뉴스다, 유튜브는 가짜다 이렇게 말 한번 해버리는 것이 가장 편리하기 때문에 어쩔 때는 정말 정확한 자료를 말하고 있는 유튜버도 가짜뉴스를 전달하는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렇지만요, 이 자료 여러분 보시지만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대한민국 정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가짜뉴스라고 이야기하는 공무원이라면 어떻게 보면 이런 공무원들은 가짜 나라에 살고 있는 것이겠죠. 정말 조금 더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어찌되든 매년 이렇게 바뀌는 것들을 가장 먼저 알았다면 이제 내가 대상이 된다. 바로 상담하고 접수하셔야 되겠죠. 그래서요, 살고 계시는 곳 주민센터 전화하셔서요, 자산은 어떤 식으로 조사할 것이냐, 보장결정, 그러니까 내가 실제 받을 수 있는 것이냐, 급여는 얼마만큼 받을 수 있을까, 이런 내용들은 시군구청 주민센터에서 꼭 확인하시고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2024년 기초생활보장제도 예산 20조입니다. 정말 커다란 예산인데요. 생계급여 7조 5천억, 의료 8조 9천억, 주거급여 2조 7천억, 교육급여 1천억, 자활 8천억, 해산장제 426억 이렇게 해서요. 2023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전국에 있는 우리나라 국민 255만 명이 수급자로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생계급여는 161만 명, 의료급여 144만 명, 주거 236만, 교육 30만 이렇게 수급자 현황이 있으니까요. 이 내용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2024년 기초생활보장제도 조금씩 달라지는 것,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공통도 있고요. 청년도 있고 장애인이나 어르신, 아동, 청소년, 양육가정 이렇게 조금씩 기준이 다릅니다. 자, 그 중에서요. 공통, 이 내용 중요한 겁니다. 생업용 자동차 기준이 완화됩니다. 지난해까지는 1600cc 미만 자동차 가액의 50%를 소득으로 산정했습니다. 올해부터는요, 2000cc 미만, 그러니까 더 큰 차 타셔도 올해는 수급자 신청할 수 있고요. 또 소득 산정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혹시 지난해 자동차 때문에 내가 기초생활수급자 신청했다가 떨어진 분들, 탈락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재산 기준이 금지 개편, 그리고 공제 금액이 상향된다.
지난해 3급지 1억 5천에서 2억 2,800만 원, 이것이요, 올해부터는 4급지 1억 9,500에서 3억 6,400만 원까지 개편됩니다. 주택 수선을 하셔야 되는 분들 침수방지시설 추가 설치 지원 사업이 시행됩니다. 올해부터 침수방지시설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주택수선급여, 주거급여에 포함되는 내용이니까 주민센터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요. 자, 청년 근로소득, 사업소득 40만 원 추가 공제 적용 연령이 확대됩니다. 지난해까지는 24세 이하까지 였던 것이 2024년부터는 30세 미만까지. 그리고 청소년 한부모 근로사업소득 공제 금액도 20만 원 추가 확대됩니다. 60만 원까지입니다. 장애인, 어르신, 의료급여 수급자 가구 부양 의무자 기준 적용하지 않는다 하는 내용 기억해 두시고요. 의료, 식사, 돌봄, 주거 이런 서비스가 전국 228개 시군구 늘어납니다. 아동 청소년 양육 가정에 대한 다인, 다자녀 가구, 자동차 재산, 소득 환산율도 인하되고요. 교육활동 지원비가 11% 인상된다 하는 것이 2024년 달라지는 기초생활보장제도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2024년 생계급여부터 각종 기초생활보장제도 보장 수준이 높아진다 하는 내용 알려드렸는데요. 이렇게 정보를 확인하신 분들 중에서도요, 특히 지난해 내가 여러 가지 기준 때문에 정부로부터 받아야 되는 혜택을 받지 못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내용 잘 확인하시고요, 공무원들과 상담하시면서 올해 바뀌는 내용 기억해 두셨다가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다면 반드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